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What's in my bag을 하려고 하는데, 원래 지금까지 What's in your bag 해서 제 이제 친구들, 지인들의 가방을 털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그걸 찍고 올릴 당시에는 제가 유튜버가 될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재밌으니까 이렇게 막 찍고 이렇게 막 올리는 거였는데, 이제 유튜버로 하기로 했으니까 제 가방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들고 나간 가방은 이것이고요. 129 더플백 실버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건 삿포로 미피샵에서 산 본톤토이즈 키링입니다. 자, 일단 이건 1박 2일 가방이에요. 오늘이 1월 1일 새해인데 어제 또 집에서 쓸쓸한 연말을 맞이하고 싶지 않아서 어제 이제 인천에 사는 친구들 집에서 자고 지금 집에 왔단 말이죠. 가방을 털어보겠습니다. 일단 가방, 저는 각이 잡힌 걸 아주 선호해요. 그래서 이 가방은 각이 잡히지 않는데 오늘 짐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각이 잡힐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잘 되지 않지만 아무튼 잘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각을 잘 잡아놨습니다. 그럼 이제 가방을 다시 본격적으로 언박싱이 아니라 아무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아까 그 구도로 돌아왔고요. 일단 가장 큰 것부터 꺼내볼게요. 일단 첫째, 애터미 감자로 만든 채식 라면이 있습니다. 이게 밀가루가 아니라 감자 전분을 사용해서 쫄깃한 라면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제 친구 어머님, 마침 이게 택배가 와서 친구 어머님이 먹어보라고 3개나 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제가 또 아토피가 있는데 그래도 감자 전분 라면은 채식 라면이기도 하고 좀 더 낫지 않을까요? 그리고 막 매일같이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감자 전분 라면. 바이럴 아니고요. 치워둘게요. 그리고 식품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것은 크런틴 쉐이커인데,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자주 먹진 않은데 이 크런틴 쉐이크 맛있다는 얘기를 옛날부터 너무 많이 들었어서 마침 올리브영에서 1+1을 하길래 사봤습니다. 이거는 1+1 해서 5,900원이에요. 근데 단품으로 5,900원 주고 먹기에는 좀 비싼 감이 있고, 이렇게 1+1 해서 개당 3,000원이면 궁금하니까 먹어볼만 하다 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박스로 구매하시면 더 저렴하긴 합니다. 제가 이건 먹어보고 알려드릴 기회가 있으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피의 rosehip 70%, 요거트 70%인데요. 친구들이 이걸 많이 쓰는데 저도 친구들 걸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2026년 들어서 이제 목표 어른 여성 되기 이기 때문에 이제 좀 미용에 신경 써보고자 새로운 립을 사봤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대충 있는 거 항상 막 썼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나름 외모를 가꾸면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안경이 있어요. 어제 영화를 봤거든요. 어제 구로 CGV에서 화양연화를 봤습니다. 보다가 잠들었긴 한데 아무튼 봤습니다. 이것은 블루 엘리펀트의 AVA leopard 색상이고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안경이 진짜 안 어울리는 편인데 이거는 꽤 괜찮더라고요. 한번 궁금하시면 블루 엘리펀트 매장이 이제 서울 곳곳에 꽤 많이 생겼어요. 명동에만 가도 명동에만 3, 4개가 있거든요. 아무튼 이곳저곳에 홍대에도 있어요. 이곳저곳에 있으니 궁금하시면 직접 써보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말고 leopard로 여러 개 있어요. 험프, 제가 아는 건 험프랑 이건데 저는 또 험프는 조금 묘하게 올라간 느낌이 있어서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있습니다. 그런데 웃긴 점, 안경은 아주 저렴하게 구매했지만 안경알을 약간 팔랑귀여가지고 40만 원 주고 안경알을 맞췄다. 근데 안경을 잘 쓰지 않는다. 이게 무슨 짓인지 잘 모르겠지만 저의 삶의 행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이런 식이에요. 아무튼 안경이 있습니다. 아, 입술에 뭐가 나려나? 아프네. 그리고 여기에 리틀 트윈스타 폼폼푸린, 쿠로미, 마이멜로디, 시나모롤이 있는 이 파우치가 있는데요. 이게 무엇이 있느냐? 제가 밖에서 심심할 때 쓰려고 가지고 다니는 이 수첩 그리고 볼펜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트스트림 라이트 터치인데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공구한 이 휴대폰 뾱뾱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10개에 3,000 얼마 정도에 사가지고 개당 300 몇십 원이죠. 친구들과 나눠서 샀습니다. 근데 이것의 단점, 붙이면 좋긴 한데 내가 붙이고 싶지 않은 곳에도 그냥 책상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핸드폰이 붙어버릴 때가 있어서 그 점은 조금 불편하다. 일단 더 써보고 불편하면 그냥 떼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아이고 제가 꿈돌이 러버로서, 대전 마스코트 러버로서 이렇게 꿈순이, 꿈돌이, 꿈돌이, 꿈시 패밀리 엽서가 있습니다. 원래 친구들이랑 여기에 2026년 새해 목표를 써보려고 했는데 친구들의 반응이 뜨뜻미지근하길래, 그리고 저도 그냥 집에서 혼자 차분하게 쓰려고 함께 쓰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기내에서 받은 휴지가 있는데요. 안 쓰고 항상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휴지를 쓸 일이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파우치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아주 오래전에 에스쁘아 쿠션 사고 받은 건데 정말 오래됐어요. 여기에는 영양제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유산균을 못 먹어서 유산균, 이거는 멀티비타민 이고요. 그리고 오메가가 있고요. 이거는 큐티클 오일. 큐티클 저는 이 거스름이 안 열려서 못 바르겠네요. 거스름이 올라오는 거를 정말 싫어하고 거스름이가 올라오면 뜯는 편이기 때문에 그냥 이 큐티클 오일을 발라서 이 부분을 깨끗하게 큐티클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덴티스테 mouth 스프레이가 있어요. 브레스 스프레이라고 명칭이 되어 있네요. 이것은 면세에서 3개씩 세트로 꼭 구매해서 쟁여놓는 제품인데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울이 있어요. 이 거울도 거의 10년 된 거울인데 이렇게 쏙 넣어놓고 필요할 때 이렇게 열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상하이 여행 갔을 때 떨어뜨려서 분리됐었는데 다시 강력 접착제로 붙여서 잘 쓰고 있습니다. 선물해준 친구야 고마워. 그리고 마지막 록시땅 립밤이 있습니다. 립밤을 평소에 잘 바르진 않아요. 왜냐면 밤에 꾸덕한 걸 바르고 아침에 싹 지워내면은 그 아토피 제품 소개 영상 나이트 루틴에 있거든요. 그걸 바르면 이제 다음날 립밤을 굳이 하루 종일 안 발라도 입술이 촉촉하게 유지되는데 또 한겨울에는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낮에도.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는 한다. 근데 1년 동안 썼는데도 이만큼이 남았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 파우치 이제 끝났고요. 이것도 립 파우치 겸 지갑입니다. 카드 번호가 있어서. 이것은 저의 옛 짝 선생님이 생일날 이거랑 이것저것 사주셨는데 립 파우치로 쓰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저의 지갑을 겸용하게 되었어요. 이것은 헤라의 란제리 제품이고 이것은 맥칠리, 이것은 멜릭서의 러스트 레드. 이거는 컬러 립밤인데 이게 자연스럽게 참 괜찮습니다. 그리고 맥칠리는 워낙 유명한데 요즘 또 유행하는 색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산지 좀 됐고 란제리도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롬앤의 올댓 재즈 립스틱인데요. 이제 립스틱을 이렇게 많이 써본 적이 처음이에요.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많이 써본 적이 처음인데 친구들이 이거 바르면 김치국물 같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것을 그만 바르고자 이 필을 새로 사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 뭐 카드, 신분증 이런 간단한 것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리틀 트윈스타 다이소에서 아주 아주 어렵게 구한, 사실 제가 구하지 못해서 친구가 전주 다이소에서 무려 사다 줬어요. 리틀 트윈스타 파우치가 있고요. 여기에는 닥터바이오 에코 모이스처라이징 로션 있고요. 이건 핸드크림 용도로 쓰는데 그냥 건조한 곳에 이것저것 발라주곤 한답니다. 그리고 이것은 scrunchie, 호피무늬 scrunchie가 있고요. 하이루프 제품입니다. 하이루프 제품이고요. 이건 충전기. 그런데 제가 최근에 핸드폰을 아이폰 13 미니에서 아이폰 17 프로로 바꿨잖아요. 13 미니일 때는 하루에 진짜 그 배터리 효율이 75%였어요. 그래서 하루에 충전을 정말 충전기를 10번, 진짜 10번 이상 이렇게 꽂았던 것 같은데 이제 바꾸니까 굳이 충전기를 안 가져다녀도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어제 외박을 했기 때문에 챙겨갔는데 친구 집에 충전기가 당연히 있어서 꺼낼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 아토피 소개 영상에서 소개드린 김정문 알로에 큐어 인텐시브 EX 크림입니다. 이것도 밤 형태로 되어 있고 이렇게 또 그새 많이 썼죠. 이렇게 손톱으로 떠가지고 보습이 필요한 곳에 이렇게 바르면 된다. 제가 또 한동안 아토피에 신경을 소홀히 했더니 지금 여기 또 더 심하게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요. 진물이 나는 상태가 되기 전에 빠르게 생활 습관을 개선해서 다시 호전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빗, 제가 앞머리를 최근에 잘랐기 때문에 빗을 가지고 다니는데 하루에 한 번도 안 빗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없으면 아쉬우니까. 그리고 이건 제 에어팟인데 무려 에어팟 1이랍니다. 2019년부터 저와 함께하고 있는 에어팟인데요. 한동안 이거 충전하기가 귀찮아서 2025년에는 거의 안 썼더니 맛이 가버렸어요. 완충을 해도 귀에 꽂고 한 3분 지나면 띠롱 하면서 꺼져버려요. 그래서 에어팟을 새로 사야 된다는 말씀. 왜 이렇게 세상 사는데 필요한 게 많을까요?
어? 다 했네. 끝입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은 지퍼백, 동물 지퍼백 파우치가 들어있는데요. 아까 말한 그 나이트 루틴에서 쓴다는 립밤이 이거예요. 진저슈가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인데 이거 밤에 꾸덕하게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서 입술을 쓱쓱 문질러주면 하루 종일 립밤을 안 발라도 촉촉한 입술을 이렇게 맞이할 수 있다. 몇 년 썼어요. 근데 제가 요즘 이제 미용에, 외모에 신경 쓰기로 했다고 했잖아요. 제가 거울을 보니까 입술 주름이 좀 남들보다 많은 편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아침에 쓱쓱 문지르는 게 그다지 입술 주름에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서 계속 쓸지 말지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걸 몇 년 쓰다 보니까 지겨워서 다음 립밤은 다른 걸로 바꾸려고 미리 사두긴 했어요. 이거는 밖에 나갈 때 외박할 때 쓰는 피지오겔 레드 수딩 AI 로션과 이거 뭐야? 유리아주 보습 광채 데일리 장벽 크림입니다. 이렇게 챙겨 나갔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토피 연고. 이거 이름 뭐였더라? B. 아무튼 1등급 스테로이드 연고입니다. 요즘은 스테로이드 연고 바르는 방법을 바꿨어요. 너무 장기 사용하면 피부가 얇아져가지고 이제 더 상태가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에 의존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아니다. 그래서 요즘은 3일 바르고 4일 쉬고, 3일 바르고 4일 쉬고, 그리고 굳이 안 발라도 될 것 같으면 안 바르고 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지금 아주 호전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이거는 토끼사탕. 상하이 여행 가시면 다들 사오는 토끼사탕이고요. 챙겨 나갔지만 안 먹었어요. 근데 꼭 이런 게 간식거리가 없으면 밖에서 먹고 싶은데 있으면 또 안 먹는단 말이죠. 이것은 롬앤의 이프로즈. 원래 립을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니지 않는데 지금 입술에 정착을 하지 못해서 이것저것 해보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딱 마음에 드는 걸 찾아가지고 이제 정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초간단하게 What's in my bag이 끝났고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6년 한 해 원하시는 거 모두 이루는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